아, 심야똥 또 만났네? 아까 얘랑 했을 때 진 거 같은데? 힐러 해, 힐러 해. 힐러 해, 힐러 해. 씨팔렘은 뭐죠? <laughs> 닉네임이. 우리 국왕님 닉네임이? 술 마시고 연애하지 맙시다. 연애하고 술 마십시다. 그 무슨 서순 차이죠? 사무로로 보여요. 아, 조용하세요. <laughs> 사무로요?
유다지 놀고 싶다.
원샷 <laughs> 이거 말씀하신 거예요, 설마? 이러면 저 이제 방송 캠 켜놓고 최초로 토한 스트리머 될 수 있어. 얘 또 늦게 픽하네. 이거 최대한 이용한 다음 마지막에 픽한다? 뭔가 재수없게. 바바라이. 얘 아까도 그랬어. 와! 가픽도 안 해. 아우! 전판 이겼으니까 봐준다. 이거 뭐 하는 짓이죠, 이게? 때려주고 싶다. 이게 전판에도 딱 저랬거든요? 뭐 하는 거야, 저게? 혼날라고. 겐지 엉덩이. 아, 그냥 신중한 거라고요? 되게 긍정적이시네요? 아니에요. 전판에도 그랬단 말이에요. 제 마지막 픽인데, 나랑 마지막 픽이었는데, 가픽 아예 안 해가지고 사람들도 다 이미 했는데, 쟤 뭐 하려고 저러지, 뭐 하려고 저러지, 막, 불안, 불안 했는데, 1초 전에, 방금처럼 딱 0초 됐을 때, 갑자기 자리야 픽하고. 그런 약간 스릴을 즐기는 타입인가 봐요. 약간, 다치 될락말락 할 때 하고 싶나 봐. 아, 기분 더러우라고 그러는 거라고요? <laughs> 재수없는 녀석. 겐지는 엉덩이가 없습니다. 아, 그런가요? 로봇이라서요? 로봇도 엉덩이라고 만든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? 그것이 엉덩이다. <laughs> 아싸, 잼키. 잼키 트롤이었으면 좋겠다. 트롤이야. 나 탈 거 바꿔야 돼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르.
요거 타자.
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
우리는 위대한 운명으로 나아갈 것이다.
머키 무시하네. 아, 왠지. 머키랑 해머상사.
뭔가 전문가가 둘 이상 나왔다. 그것은 왠지 약간 마음이 가벼워진 채로 시작할 수 있다. <laughs> 부담이 좀 덜 되잖아요? 16 찍으면 아무도 못 이긴다고요? 그러면 15레벨에 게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해요. 허세 안 부릴게요. 다시 이제 실버만 잡히네요. 빨리 해서 올라가야 돼. 이거 이겨가지고 빨리 승급전 제발. 이기자. 이기자. 문어발먹기한테 된동 당하는 것이었다. 아, 무슨 말이에요. 제가 문어발을 걸어도 딱히 이게 딜 넣을 사람이 괜찮아. 나 안 죽어. 나는 누더기 이런 애들이 훨씬 무서워요. <laughs> 이거 막 스멀거리는 팔
준비가 되어 있어야 할 것.
막 헤헤 제 친구 먹었다 이러면서 막 좋아하고 있을 때 갑자기 갈고리 날라가지고 나 채간단 말이에요.
그러지 않길 바랄 수도 있지만
그것만 조심하면 반은 간다.
얼라이언스의 영광을 위하여.
오케이.
10초. 5, 4,
바리안이 쌍검 가면 이길 수 있다고요?
2.
거짓말하지 마세요. 진짜요? 근데 우리도 전문가 있구나. 요거 요거 딜이 딸리는 것은 아닐런지. 나 아까 거미맵에서 나도 저거 하고 싶었는데 나 지고.
영웅을 처리해라.
이거 봐요. 방금도 나를 끌려고 했는데 어휴, 돌격병 때문에 살아불었쥬?
치료해줘서 고맙.
호이? 와, 저 사이로? 정말 언빌리버블하다.
끝이 보인다. 내가 널 부숴주리.
치유해줘서 고맙.
저 녀석을 봐라. 돈다 돈다.
끝이 보인다.
저 녀석을? 이미 간지 오렌지인데.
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마.
열로 왔다.
나는 끝을 원한다.
갔네. 갔네. 아, 진짜. 저 탱크 으짜지?
날 치유한 현명한 선택이야.
으짜지?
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마.
아!
합리적인 요청이. 이것밖에 안 되나?
누굴 먼저 치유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.
나는 끝을 원한다.
내가 한 줄 알걸. 갑작스레 내린 결론.
이놈을 불태워주지. 그렇게 하지.
호잇! 아!
때론 질병이 약이 돼.
아, 왜 이렇게 쿨이 안 도는 것이지?
승리를 쟁취하자.
쓸만한 공격이군.
나의 고통을 함께하자.
끙, 이건 또 뭐지? 후!
생기롭게. 나의 고통을 함께하자. 승리를 쟁취하자.
오, 피했다. <laughs>
나의 고통을 함께하자.
요 녀석?
이놈을 불태워주지. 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마.
됐쥬? 와우.
나는 끝을 원한다.
쟤도 약간 나 같은 스타일이구나. 어딜 보시는 거죠? 그건 저의 잔상입니다만. 나도 맨날 잔상에다가 던지는데. 어!
나의 고통을
킹검 간리안이다.
생기롭게.
아. 바보 녀석. 아.
나는 끝을 원한다. 이놈을 불태워주지.
사거리 할까? 도태하자.
이놈 실력 좀 볼까?
와우. 아, 무서워. 무서워.
나는 끝을 원한다.
어?
나의 힘과 고통을 함께하라.
오?
자, 서둘러.
아싸, 침묵 덕분에 저 친구가 빤스런을 못했죠? 요 녀석.
이놈을 불태워주지.
오, 안 맞았어.
내가 널 부숴주마.
한 놈! 이거 나 맞을 것 같아. 빨리 죽여. 오케이.
나는 끝을 원한다.
와우, 멋있어. 싼 건 멋있어. 보거만 잘 터트려도 운영력 확 떨어져. 아, 저거 먹기 말하는 거죠.
끝없다.
먼저
보고 깨다가 터져가지고 아프면 어떻게 쓸 거죠?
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마.
바로 넣어버릴까요? 지금 너무 부자야. 얘가 부자인 것 같은데 지금.
나는 끝을 원한다.
아! 아!
이것밖에 안 되나?
아, 왜 다 근접이야 하필이면. 어디 가시는 거죠?
쟁취하자.
간지 오렌지입니다만.
내가 널 부숴주마.
저리가!
나는 끝을 원한다.
6밀 찍었습니다.
나의 고통을 함께하라.
고무고무. 고무고무! 요거를 터뜨리라고요? 아, 무서워. 이거 봐. <laughs> 무서워. 오. No!
합리적인 요청이.
죽어버렸어.
내가 널 부숴주마.
야, 아프다.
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. 기쁘.
나 땡긴다.
이동.
아직 소리 아닌가요?
생명력이 회복돼.
휴. 이거 팔, 이거 사거리가 닿나? 모르겠네. 안 닿았던 것 같은데? 그죠? 조금 가까이 가야 닿죠, 이거.
내가 널 부숴주마.
도와줘서 고마워.
합리적인 요청이야.
겐지가 빨리 캐치했으면 잡았을 텐데. 아, 아까 그 딸피 한조요?
이것밖에 안 되나?
아! 아! 호잇? 저 어디서 자꾸 나오는 거야, 저거?
치료해줘서 고마워.
이놈을 불태워주지.
아저씨! 오케이.
나는 끝을 원한다.
아, 해머 있을 때는 사거리 찍는 게 맞아잉? 오케이. 이제라도 알았으니 지식이 늘었다.
망설일 것 없.
이거는 잔존. 잔존, 잔존.
진직해야. 나는 끝을 원한다.
누굴 보내버릴까? 아유, 빨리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
나는 끝을 원한다.
두더기를 우리 집으로.
이것밖에 안 되나?
후왕님이 열심히 때리고 있어서 못 보내버리겠어.
아주 잘했다.
이것밖에 안 되나? 합리적인 요청이다.
아, 뭐 보내야 돼? 보통 탱커를 보내라고 하잖아요. 이거 칠 때. 아, 막 앞다리 갓다리 해가지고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.
도와줘서 고마워.
호잇!
내 고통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.
안 된다. 안 된다. 안 된다, 이 녀석들아. 아씨, 왜 저런 애가 걸리는 거야.
그래도 하나도 안 죽었네, 우리. 아니네? 한 명 죽었네?
이놈 실력 좀 볼까?
호이?
이 용병들이 치료해줘서 고맙다.
오.
이놈 실력 좀 볼까?
아, 약간 집중력 흐트러지는 느낌.
내가 널 부숴주고. 이놈 실력 좀 볼까?
오케이, 못 들어갔죠? 진짜 멋지다.
승리를 쟁취하자.
17, 잠깐만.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? 제 산수가 좀 딸려가지고.
내가 네 삶을 연장시켰다.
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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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놈을 불태워주지.
됐어, 됐어.
치료해줘서 고맙다.
근데 쟤네 거네, 거미가. 아, 또 먹혔어?
이놈 실력 좀 볼까?
큰일 났네? 저거 옷도 막 나오는데요?
생기롭게. 망설일 것 없다.
큰일 났네? 과학의 법칙을 무시하냐.
이놈을 불태워주.
왜요? 이길 것 같아요?
망설일 것 없다.
와, 지금까지 뻑인 거야? 대박. 지금까지 어그로 오지게 끄셨네? 역시 국왕님이야.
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마. 이동. 망설일 것 없다.
우리도 보석 넣어야 돼요.
끝없는 고통을 안겨주마.
두 개 부족하잖아.
나는 끝을 원한다.
내가 듣게, 내가 듣게? 아니, 우리 캠프를 누가 뺏어먹은 것이야? 먹히겠지 뭐.
내가 널 부숴주마. 나는 끝을 원한다.
아,
자네에게 축복이 내리.
됐어. 왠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
이놈 실력 좀 볼까?
죽여, 이씨.
전투.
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니 기쁘.
아깝고요.
내가 널 부숴.
<laughs>
우리의 힘에 도전할 자는
아니, 어서 또 죽으셨어. 한조랑 맞다이 떠서 지셨네. 아유.
망설일 것 없다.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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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 받아.
내가 널
오케이.
생명력이 회복돼
와우. 힐량 괜춘하죠?
승리를 쟁취하자.
아, 저쪽인데.
꺼져!
헤헤.
합리적인 요청이다.
아, 재밌다. 38개. 우프 가신다고요?
나는
혼자 가시는 건가? 쌍검이시니까? 쌍검이 혼자 우두를 그렇게 잘 먹는다며?
그것밖에 안 되나?
도와주세요.
쌍검 솔로도 가능하죠. 그러면은 딴 데서 어그로를 끌어버리는 것이. 근데 금방 잡아불었다.
계속 이렇게
여기 없고. <clears throat> 밑에 거 캠 먹으러 갔나? 아, 다 막으러 올라갔구나. 아, 캠도 뺏겼구나.
도와주세요.
괜찮아. 봇 아직 튼튼하다.
니놈 실력 좀 볼까?
Bottom 아직 포탑이 많어.
끝이 보인다.
안 가셔도 됩니다.
먼저 침입해야 잘 알고 있.
도와줄게. 오케이.
망설일 것 없다.
와우. 아, 어떡해. 어떡하면 좋아.
지금까지 참아왔던 힘을 보여줘.
<gasps> 도망가. 희생해버렸다. 아, 나 집어 살리고 희생해버렸다. 도망가! 아! 와우, 와우. 걸린다, 저거. 아휴. 살았었거늘. 그걸 또 죽어버리네. 우리 살아가지고 요거 이렇게 딱 먹고 이렇게 딱 하면 되겠다. 여기? 4, 5, 6. 어? 요거 넣어도 되는데? 한 명이 어디 있는 거지? 아, 먹혔구나. <laughs> 어디 갔나 했네. 와, 역시 C8렘이야. 내 8렘보단 역시 C8렘이지. 와우. 한조 용의 화살 그냥 사라져 버렸다. <laughs> 심쿵.
치유해줘서 고맙다. 이 용병들을 설득해서
겐지가 먹겠죠? 먹었어. 아, 먹어서 없어졌어. <laughs> 팀원들이 입금하면 이제 투성체 이상 각. 핵각 봐야지요. 상남자는.
살짝 부럽기도
아, 이 녀석. 잠깐만. 아, 또 먹힌다. 조심해, 조심해.
나의
치유해줘서 고맙다.
꺼져라.
이 상대도
다들 딸피에 눈이 멀어버리죠?
약이 됐어.
침묵. 아, 이겼다. 이겨버렸다. 아, 길막. 아! 대박!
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모두 감사 말씀 드리면서 무엇이라고요?
Nuclear launch detected.
Nuclear launch detected! 스타 할 때 나오는 거죠? 바로바로 티어 승급합니다! 빠밤! 어머나! 이렇게나 많이요? 세상에? 세상에? 아, 좋았다. 오늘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. 제가 이렇게 실버 4를 가는 것으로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게 됐네요. 와, 그거를 승급전에 불변의 법칙을 제가 깼습니다.